딸에게서 총명함과 지적 잠재력을 발견하려 애썼습니다. 케이트 여사는 찰스 디킨스의 미국 비망록을 읽던 중 시각 장애를 극복하고 교육을 받은 로라 브리지먼의 이야기를 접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케이트 여사에게 교육만이 헬렌을 구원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케이트 여사는 딸의 미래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강한 모성애와 결단력으로 그 희미한 희망을 찾아 멀고 험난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결국 헬렌의 가정은 극심한 내적 갈등을 겪었습니다. 아버지는 포기와 보호 사이에서, 어머니는 절망과 교육 사이에서 끊임없이 충돌했습니다. 헬렌의 유년기는 단순한 신체적 장애의 기간을 넘어 19세기 무지한 사회 속에서 한 장애인이 겪어야 했던 인간 존재의 근원적인 고립과 고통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어둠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헬렌이 겪는 좌절의 깊이와 부모가 느끼는 절망의 무게는 더욱 무겁게 쌓여갔습니다. 헬렌이 7살이 되던 해 1887년 3월의 어느 날 마침내 앨라배마의 켈러 가문의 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보스턴의 퍼킨스 시각장애학교에서 파견된 한 젊은 여교사가 도착한 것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앤 설리번. 앤 설러번.